제가 이제 6,000km, 엔진오일 교환한 지가 6,000km가 됐고, 그리고 신차는 엔진오일 교환한 지는 이제 뭐 700km, 1,000km 밖에 안 됐으니까 2026년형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말 그대로 엔진이 그대로 상태가 좋다고 봐야 되죠. 그리고 미션도 마찬가지, 미션 오일도 새 오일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새 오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 차량 2년 된 트랙스 크로스오버하고 비교했을 때 그 세 가지 차이가 나더라. 승차감, 그 다음에 부드러운 가속력, 그리고 브레이크 즉각 반응, 전자식 브레이크 즉각 반응, 이 세 가지가 좀 차이가 나더라. 신차가 더 좋더라. 당연한 이야기죠. 당연한 이야기인데, 자, 2년 된 트랙스 크로스오버를 신차 수준으로 바꾸기 위해서는